네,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한 것은 우리 조동희 권사님 많이 힘드신 가운데 오늘 또 이렇게 나오셨네요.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권사님이 힘을 내시고 네, 어, 면역력이 빨리 회복되어져서 어, 온전히 건강한 가운데 주의 전에 출석할 수 있도록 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또 감사한 것은 우리 시아버님 어, 장례 때문에 한국에 나가셔서 어, 오래 계시다가 우리 박창 집사님 오늘 또 이렇게 돌아오셨네요. 어, 성도들이 위로가 있으시기를 바라고요. 어, 또 감사한 것은 우리 윤철호 집사님 어, 여러 달 동안 한국에서 계시다가 다시 돌아와서 같이 예배드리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또 우리 오진 집사님 어머니 건병안 때문에 갔다가 오셨는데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결혼하신 분들은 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은 목장 모임이 있겠습니다. 어, 오늘 바울 목장이 모이겠는데요. 바울 목장 식구들은 모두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 다음 주일에는 어, 모세 목장이 모이도록 합니다. 모세 목장 식구들도 준비해 주셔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생명의 삶 지난주에 나눠드렸는데 아직 못 받으신 분이 계시다면 우리 이창민 집사님 통해서 구입하시고 말씀 묵상으로 주님의 은혜를 나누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생, 성경 읽기 카드를 이용하셔서 올해는 성경을 꼭 한번 일독을 하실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읽으신 분들은 체크한 표를 돌려주시면 또 거기 맞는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골방기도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이, 삼월 달까지는 그래도 잘 가는데 그 다음에 무너지기가 쉽죠. 예, 골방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구별된 장소, 구별된 시간, 그 자리에 앉으면 기도의 문이 활짝 열려서 주님과 교통하는 그러한 장소가 꼭 성도들에게는 필요합니다. 꼭 그것을 만드실 수 있도록 애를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목장 봉헌 찬양 이월 달에는 담임 목장이 담당을 하겠습니다. 정성껏 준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라고요. 어, 오늘 이번 주 금요일에는 금요기도회가 있습니다. 특별히 시온 찬양대와 두나무 찬양팀을 축복하는 기도회를 모이겠습니다. 이제 시온 찬양대와 새로운 마음과 각오를 가지고 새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위에서 축복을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고 두나무 찬양팀도 새로운 어, 진영을 꾸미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교회가 찬양이 살아나야 교회 분위기가 살아갑니다. 찬양이 힘차게 넘쳐야 주님의 은혜가 강력하게 임합니다. 찬양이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이 주, 금요일날 오셔서 축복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토요 선교사역, 금요 기도회가 있는 때는 항상 토요 선교사역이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모여서 이제 자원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우리 이백 장을 다 나눠드리면서 할 때 그 사람들이 열심히 믿는 분들도 계셨고 또 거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아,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 맞구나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좋은 시간이 되어집니다. 우리 성도들이 누구시든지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토요일 날 열두 시에 앙헬탑 쉐라톤 호텔에 오시면, 호텔 앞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 기도는 이정희 집사님 담당해 주시고 다음 주에는 이창기 집사님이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임영숙 권사님이 아들 결혼식을 잘 은혜 가운데 마치고 돌아오셨습니다. 이제 오셔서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신 거 감사해서 오늘 점심때 이제 잔치떡을 베푸시게 됐습니다. 예, 축하해 주시고 감사로 잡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광고를 주보에는 올리지 않았지만 다음 주에 주보에 올릴 것이지만 아, 감사한 것은 지난 연말 우리 공동의회 할 때 우리 성도님들이 공동의회에서 어, 제가 이제 육 년 사역을 했고 이제 칠 년째 되는데 안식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안식년을 저희가 이 한 해 이제 지키게 되는데, 아, 우선 다음 주일 예배 드리고 어, 주일날 저녁에 어, 제가 떠나서 한 달 동안 어, 이제 안식을 취하게 되겠습니다. 또 우리 공동의회에서 목사님 성지순례 다녀오세요 라고 결의를 해주셔서 또 감사하게 성지순례를 또 다녀오면서 휴식을 취할 예정입니다. 아, 그래서 어, 다음 주에 갑자기 광고 드리는 것보다 <laughs> 일주일 전에 미리 광고를 드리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셔서 어, 참으로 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